하얀 눈이 내린 칠십 년대 우리 마을. 초가집에 눈이 쌓이고 골목길엔 사람들이 분주히 겨울 준비를 합니다. 꽁꽁 언 강가에선 아이들이 스케이트와 썰매를 가지고 얼음판 위에서 미끄럼을 타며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가 겨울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매서운 추위도 아랑곳 않고 얼어붙은 강 위에서 연을 날리는 아이들. 파란 하늘 위로 올라가는 연처럼 우리 꿈도 높이 날았던 겨울. 차가운 시냇가에서 빨래하며 수다 떠시던 동네 아주머니들. 얼음물에서도 웃음 피우시던 따뜻한 마음. 여러분도 이런 추억이 있으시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화면의 클로버를 두 번 터치해 주시고 아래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